이 상태에서는 임플란트를 먼저 진행했다가 오히려 상태가 더 나빠질 수 있고 환자분이 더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자, 이번에는 케이스 하나 좀 같이 보죠. 치아 교정과 임플란트를 같이 병행하신 케이스입니다. 치과 공포증 때문에 미루고 미루다 자기 상태가 좀 안 좋은 거를 아시면서도 미루고 미루다가 내원하신 케이스였는데, 연세도 되게 어렸습니다. 30대 초반에 환자분이셨고 치아 상실 부위 때문에 오히려 임플란트를 하려고 오신 거였거든요. 임플란트 상담을 받으러 오신 거였어요. 그런데 이 상태에서는 임플란트를 먼저 진행했다가 오히려 상태가 더 나빠질 수 있고 환자분이 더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그래가지고 이 환자분께는 남아있는 치아들을 이상적으로 배열하는 치아 교정과 그리고 치아를 상실한 부위에 치아를 다시 만들어 올리는 임플란트를 병행하자고 말씀드렸습니다. 한번 같이 보시죠. 처음에 오셨을 때의 사진입니다. 지금 화살표가 표시된 부위들을 좀 보시면은 반대쪽 치아가 상실된 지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치아들이 솟구쳐 올라왔었죠. 우리가 예전에 다른 케이스들에서 이야기했듯이 상실된 치아가 있으면 반대쪽 치아들이 밀고 올라오게 됩니다. 또 하나는 옆에 치아들이 많이 쓰러져 있는데요. 지금처럼 이 경우에는 환자분의 사랑니를 움직여서 큰 어금니로 활용할 계획을 세웠었거든요. 한번 쭉 또 볼까요? 이 치료 전에 사진인데 컬러 사진이 조금 이렇게 무서워 보일 수 있어서 약간 흑백으로 바꿨습니다. 이 정도로 치아들이 솟구쳐 올라와 있어요. 아래 치아 작은 어금니들이 위에 잇몸에 닿아 있죠. 그렇죠? 이런 거 보이시죠? 그래서 쓰러진 치아는 바로 세우고 솟구친 치아는 다시 제 위치로 넣어줘야 하는데, 임플란트를 일단 심어버리면은 임플란트는 움직일 수가 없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전에 먼저 남아있는 치아들을 움직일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비유하자면은 임플란트는 우리가 길가를 걸을 때 길가에 있는 가로등 비슷해요. 콘크리트 바닥에 박혀있는 가로등. 걔네들은 아무리 힘을 줘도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치아는요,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지만 비유하자면 마치 가로수랑 비슷합니다. 흙밭에 심겨져 있는 나무이기 때문에요, 우리가 힘을 주면 조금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거를 활용해가지고 이렇게 치아 교정과 임플란트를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것이죠. 교정치료를 통해 현재 남아있는 조금 이 위치가 안 좋은 치아들을 최대한 이상적인 위치로 재배치하고, 그 이후에 이상적인 공간을 확보해서 임플란트를 식립을 해야 앞으로도 평생, 지금 30대 환자분이시라고 했죠. 앞으로 60년, 70년 동안 평생 건강하게 오래 사용할 수 있음을 설명드렸는데 환자분께서도 마침 잘 이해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 치과에서 정교하게 계획을 세워서 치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치료 진행 중에 사진입니다. 오래된 보철물들은 벗겨내고 상태가 안 좋은 치아는 정리하고, 그 다음에 신경치료가 다시 해야 될 상황이었다면 신경치료도 다시 진행하면서 쭉쭉쭉 치아를 이쁘게 배열하는 과정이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화살표에 표시되어 있는 저 부분, 저 사랑니는 앞으로 천천히 가져다가 제2대구치라고 합니다. 자꾸 어려운 표현을 피하려고 하는데 제2대구치 대신에 사랑니를 가져다 쓰려고 계획을 세워서 천천히 치아를 끌어당기는 모습입니다. 교정치료와 임플란트를 병행할 때에는요, 이러한 장점도 있는 것이죠. 이 사진은 이제 교정치료 중후반에 접어들어서 이제 공간은 크게 바뀔 게 없겠고 미세하게 치아의 각도, 치아의 미세한 위치 변동만 있을 것 같다라는 판단이 섰을 때 임플란트를 먼저 식립한 겁니다. 왜냐하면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나서 2, 3개월, 길게는 4, 5개월 기다렸다가 임플란트 머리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먼저 임플란트를 심고 계속 이어서 교정치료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저 사랑니 기억하시나요? 그 사랑니가 벌써 저 앞쪽으로 많이 와가지고 제2대구치 역할을 할 준비를 끝내고 있는 것이죠. 이 사진은 치료가 마무리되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처음과는 너무나 다르죠? 이렇게 이 치아 머리까지 잘 올려드리고 나서는 환자분이 엄청나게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앞니 보철도 이쁘게 다시 하면서 그 20대 초반에 이쁜 상태로 다시 만들어 드렸더니 얼마나 좋아하셨는지 저희도 매우 보람된 치료였습니다. 이쁘게 마무리된 모습입니다. 처음 모습과는 너무 다르죠? 이런 식으로 위아래 치아가 조화롭게 잘 씹힐 수 있도록 잘 배열하여 마무리해드렸습니다. 참 보기 좋죠? 임플란트랑 치아 교정을 같이 혼합하여 치료할 때에는요, 처음부터 끝까지의 과정을 예측할 수 있어야 돼요. 이 기간이 뭐 일주일 걸리는 치료, 2주 걸리는 치료 이런 것이 아니고 짧게는 1년, 길게는 2년씩 걸리는 치료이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적절한 방식으로 개입을 해서 전체 치료 기간이 길어지지 않도록 해야 되거든요. 저희 병원에서는 임플란트랑 교정치료 혼합하여 치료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각 상황에 맞는 최적화된 치료 시기를 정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치아 교정 중에도 임플란트가 가능하죠. 아직 교정장치를 붙이고 있는 상황이라면 우리가 의도한 대로 치아들을 이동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치아 교정 중에도 충분히 임플란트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치아 교정을 하다가 갑자기 임플란트가 딱 필요해지는 경우들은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큰 사고를 당했거나 갑자기 예상치 못한 일 때문에 치아가 빠졌거나 이렇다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큰 변화가 생기지 않도록 교정치료, 임플란트 치료를 시작하기 전에 정밀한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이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교정치료를 아무리 많이 하고 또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정확히 진단을 내리고 그거에 맞춰서, 마치 비유하면은 인천에서 부산에 놀러 갈 때 내비게이션 딱 켜고 그대로 따라가는 것과 비슷하거든요. 가다가 즉흥적으로 뭐 광주 들렸다, 대전 들렸다 이래버리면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치료기간이 길어진다는 거죠. 기름값도 많이 나옵니다. 치료 비용도 더 과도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 계획을 잘 세워서 진행한다면은 급작스럽게 교정 중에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점점 임플란트와 치아 교정을 같이 하는 병원들이 조금 생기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는 교정만 해오신 원장님들도 자기가 더 이제 임플란트 교육을 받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임플란트 하는 원장님을 영입하셔가지고 같이 혼합으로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제 큰 원칙은요, 옛날부터 이제 환자분들도 잘 아시는 거지만 이 치아를 함부로 빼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게 치아의 위치를 바꾸고 싶거나 아니면 치아가 조금 뻐드러진 것 같다고 해서 함부로 빼지 않는다. 이걸 꼭 명심하시고, 가급적 이제 환자분께서도 아, 이거 치아 빼지 않고 위치를 바꿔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이제 의료진한테 물어본다면은 의료진이 교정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더라도, 아, 아니면 의료진이 혹 자기가 교정 진료를 하지 않더라도 교정을 이제 교정 진료를 하는 병원과 연계해서 치료하려는 계획을 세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쉽게 치아는 빼지 말자. 요거를 좀 기억하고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국내라면 임플란트나 교정치료, 뭐 교정 복합치료 이런 걸 진행 중일 때에는요, 국내라면 꼭 처음에 진단을 하고 계획을 세웠던 병원에서 계속 진행하는 게 제일 좋고요. 해외로 가시게 되더라도 저희 병원도 유학생들 막 3, 4개월마다 한 번씩 들어오는 유학생들도 치료하고 그러거든요. 만약에 자기가 유학에 뭐 계획이 있다, 아니면 심지어 군입대 계획이 있다, 이런 경우에도 비록 우리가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의료진들이 3, 4개월마다 내원할 것을 예상을 두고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가 원치 않는 상황이지만 내가 이 병원에서 이 병원과 이제 좋은 마음으로 신뢰를 딱 하고서 치료를 진행을 하기 시작했는데 너무 힘들어. 그래서 나는 딴 병원으로 가고 싶어. 이렇게 되면 다른 병원에서도 물론 시작할 수 있는데요. 거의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하셔야 됩니다.
다른 병원에서 해왔던 것을 연계해서 내가 뭐 50% 진행했으면 여기서도 50%만 고생하면 되겠지? 라는 예상과 조금 다를 수 있어요. 여기서는 거의 80%, 90%, 거의 100% 가까이 새로 시작한다. 이런 각오로는 당연히 새로 시작할 수 있겠죠. 그러나 가급적 제일 좋은 거는 처음에 시작하신 병원에서 잘 마무리 짓는 게 제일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딱 봐도 정말 힘들어 보이는 상황에서도요, 다 해답은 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꼭 좋은 병원 찾으셔가지고 전문가와 잘 상담하셔서 힘든 상황을 얼른 잘 해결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